악어네, 악어.
악어 아니고 저거 약간 도마뱀?
도마뱀이 저렇게 커?
와, 저거
너무 징그러워.
놀랍다, 놀라워. 와, 저기 뭐야, 여기. 지금 조식 먹고 체크아웃 중인데 저희가 어젯밤에 컵을 하나 깼어요. 그래서 얼마인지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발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길 바라네요. 컵 하나에 300바트 달라네요. 그 정도 진짜 절대 안 해 보이는 컵이었는데. 여긴 어제 다 바다였는데 아, 뻘이 됐어요. 이게 밀물 썰물 그건가 봐요. 피피 가는 사람들이 줄 서 있습니다. 페리 타는 사람, 스피드보트 이렇게 두 개 고를 수 있는데 스피드보트는 작고 멀미 나는 대신 빠르게 1시간 만에 가고 페리는 크고 이제 멀미가 안 나는데 1시간 반, 2시간 걸린대요. 페리는 한 사람당 500바트, 2만 원 편도. 저희가 찾아본 결과 핸드폰이 물에 젖으면 무조건 전원 끄고 드라이기 사용하지 말고 자연 바람에 건조를 하고 생쌀에 넣어서 습기 제거를 하라고 하네요. 라일레이에서 피피 가는 페리를 탈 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바로 빅 페리가 오지 않습니다. 이 롱테일을 다시 태운 다음에 어디로 가서 페리를 태우나 봐요. 저희는 그걸 몰랐어요. 진짜로 현실입니다. 짐을 들어 합치고 있어요. 짐은 빼주시겠죠? 저희 캐리어가 두세 개 있어서 와, 막 점프했어요. 먼저 여기 가득 심어져 있던 짐을 여기 하는데 막 던지시네요. 저희 캐리어 던져줬어요. 배가 막 흔들린다. 빨리. 저희는 지금 페리에 타 있고 양옆에 이제 막 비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막 내리고 있어요. 이게 아오낭에서 먼저 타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타요. 그래서 이미 자리가 꽉 차고 이 1층은 꽉 차고 이렇게 바다 view가 보이는 1층은 꽉 차고 저희는 여기 밑에서 자리를 잡았고 이제 보트 사람은 다 탔나 보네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 이렇게 음료 파는 데도 있어서 <laughs> 한 잔 사러 왔습니다. 피피입니다. Welcome to 피피. 또 여기서도 푸켓도 갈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배에서 내리고 나오면 여기 맥도날드도 있고 피피가 훨씬 큽니다. 저희는 이제 일단 먼저 리조트에 가서 여기 피피섬은 택시가 없어요. 피피가 생각보다 커서 제가 여기서 혹시 핸드폰 가게가 있길래 혹시나 이게 가능한지 픽스가 되는지 물어보러 왔어요. 이게 충전선이 안 들어가서 이게 지금 이 얘로 해보고 있는데 이 뭐야 이 무선 충전기 워킹을 안 하네요.
ข้าวสารเต็มถุง เลย
슬픕니다.
ใช่
여기는 택시나 툭툭이는 없고 이렇게 오토바이가 하나 지나다니거나 아니면 이 보트를 타고 숙소까지 이렇게 수상 택시는 있는데 저희는 10분이면 걸어서 좀 짐이 무거워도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팔자 좋은 냥냥이. 피피에는 이런 냥냥이가 많습니다.
여기는 롱비치 쪽 숙소예요. Beach가 여러 군데가 있어서 어디 쪽을 좋아하시는지에 따라 다르고, 한쪽은 엄청 조용하고 그냥 수영하고 이런 해변이 있고, 또 다른 쪽은 완전 pool party하고 클럽 노래 흘러나오고 이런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런 beach가 있습니다. 꼭 여기 이제 식당 쪽으로 이렇게 꺾었어요. 꺾어서도 골목골목 식당이 있고, 저기 고양이도 있네요. 여기 가볼까?
여기랑 저 아쿠아 한번 가보자.
여기는 지나가다 온 아쿠아 어쩌고저쩌고 식당이고, 우리 친구가 핸드폰이 망가져서 친구가 이제 일정을 적어놨는데 그냥 이번엔 즉흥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접시가 이렇게 다 깨졌어? 이거 멋인가?
깨진 걸 내놓겠니?
팟타이? 그리고 다른 음식 좀 시켜보자 해서 뭐 garlic, Thai garlic pepper 시켰는데 이 음식이 나왔어요. 맛있어 보입니다.
완전 한국인 입맛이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 야채, 이게 뭐야, 해산물 그냥 pepper랑 garlic만 넣고 한 건데 이렇게 해서 밥에 살짝 얹어서 소스도 가져다가, 팟타이는 저희가 먹었던 팟타이 중 가장 맛있어요. 여기 저희가 먹은 식당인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지금 코사무이로 가는 배를 예약 중인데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그냥 사무이로 가는 게 느리게 가면 9시에 출발해서 5시에 도착하는데 1,100이 든대요.
อ่าฮัลโหลพี่มา ขาย ลูกค้าให้หน่อยที่นี่รออยู่ ลงเฮีย
그리고 빠른 거는 3시 15분에도 2시간 빨리 도착하고 400바트, 그러니까 2만 원이 더 비싼 거예요. 이게 무슨 사진도 찍어야 된대요.
โอเค อันนี้ photo together together โอเค
저 찍고 있어요. Together. <laughs> 찍어가셨습니다. 여기는 걸어가다가 본 빙수집. 저희는 빙수를 먹고 기분 전환을 좀 하려고 합니다.
다리가 약간 이거 수제버거 스타일인가 봐.
지금 예약을 다 했어요.
쌓아는 쌓아주되 먹는 건 우리가 알아서 먹는.
근데 이거 이렇게 수세미 같냐? 수세미처럼 엉켜있어. 뭔지 알지?
밥 맞춰가려고 소리를 해. 블루베리 먹어.
나 블루베리 안 좋아하는데.
나도 안 좋아해. <laughs> 왜 안 먹으라 그래?
내가 왜 카메라를 켠 줄 알아? 네. 네가 지금 이제 실패할 것 같기 때문이야. <laughs> 맞지? 저 친구는 아주 유유자적합니다. 저는 물안경을 챙기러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배도 있고 멋진 하늘. 근데 중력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 많은 바닷물을 다 끌어먹을 수 있을까? 이거 지금 제 친구가 안 믿는데 이거 이런 거 엎어놓고 이거 귀에 들으면 바닷소리 나거든요? 해봐 진짜.
우와, 난다.
들리지? 한식을 먹고 싶은데 피피섬에는 한식이 없어요. 한국인들 분발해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비슷한 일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메뉴판을 보고 있어요. 우리가 메뉴를 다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배고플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보고 있어요.
아니, 코코마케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cucumber랑 sesame가 별로 안 땡겨. Carrot이랑.
우리 지금 이미 4개 시켰어, 메뉴를. <laughs> 그 새우튀김 롤이고 이거는 그냥 아, crab 들어있나?
이거 먼저 먹어보자. 난 radish.
게살인가?
몰라, 못 봤어.
이건 그냥 캘리포니아 롤이에요. 닭날개 튀김도 나왔는데 꼬꼬에다 담아주세요. 매달리기 기록 세우기 하시네요. 이겨라. 화이팅 화이팅! 아우, 시끄러워. 저기 불 보이세요?
우와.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와, 저기 줄넘기 한다. 불 줄넘기. 와, 뜨겁겠다. 이쪽에서 불쇼 하네요. 와, 예지하기 불쇼.
우와.
와, 뜨거워. 우와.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싸우는 데인가 봐요. 아까 거기 너무 시끄러워서 나왔어요. 길거리 칵테일도 이렇게 바스켓에 팝니다.
판다, 언니.
어?
싸게.
와, 이렇게 버거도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밖에서 먹을 수 있다. 여기는 격투기 같은 거 하는 곳인가 봐요. 돈을 내야 돼서 그냥 여기서 조금만 보겠습니다. 지금 지나가다가 버터플라이 타이 마사지라는 데에 왔어요. 근데 피피는 마사지가 그렇게 좋진 않다고 했는데 저희가 이동도 많이 하고 침대가 딱딱해서 그냥 합니다. 여기 마사지는 이렇게 private하고 이런 거 없어요. 여기 그냥 여기는 누가 앉아서 하고 여기는 <laughs> 저희가 누워서 하면 됩니다. 아직도 밝네요. 11시인데. 저희 마사지를 받았는데 그래도 마사지가 웬만하면 풀리고 제가 그리고 까다로운 스타일이 아니어서 조금만 해도 그냥 대충 시원하다 하고 봤는데 이게 제가 쓸어주는 줄 알았어요. 지금 <laughs> 슬쩍슬쩍 만져줍니다. 여기는 11시인데 아직 이제 뭐 핫하네요. 저희는 집에 갑니다. 모두 good night.